이번 경기 패배하면 갈 곳은 집밖에 없습니다. 두 명의 선수가 패자전 대결을 펼치죠. 둘 중 한 명만 살아남을 수가 있는 패자전 대결이에요.
그렇습니다. 예, 낭떠러지에서 이제 두 선수가 만났습니다.
네.
예, 각각 이제 임진묵 선수와 김명운 선수에게 패배를 기록했었던 김봉준 선수와 이제 유영진 선수의 대결인데 아주 전형적인 2군 매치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죠.
예, 김봉준 선수도 사실 1군 무대에서 데뷔전을 갖기는 했습니다만은 주로 2군에 있었었고 프로 시절에 유영진 선수도 별반 다를 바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예, 그렇게 이제 매치를 설명을 해봤고요.
<laughs> 네. 그렇죠.
아, 네.
왜 이어폰 자기 귀 꼈다 냄새를 맡고 있죠?
이게, 예.
그렇습니다. 뭔가 이렇게 딱 역한 기운이 올라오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김봉준 선수. 아, 저게 그냥 습관인 것 같아요.
냄새.
예, 본인이 몸에서 뭔가 이렇게 본인의 독특한 체취가 있다라는 것을 스스로 자각하고 있기 때문에 자꾸 손가락 끝에 냄새를 지금 맡고 있는데,
네.
예.
약간은 좀 영역 표시 같은 그런 느낌도 좀 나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예, 이 구역은 나의 구역이다.
예.
물도 그냥 꿀꺽 못 마시나요? <laughs> 이렇게 입가심을 하면서 먹어야 됩니까?
예, 그건 약간, 예, 입가심을 하면서 막 씹어 먹습니다, 물을요.
예.
그렇습니다. 뭐 저렇게 먹는 게 좋다고 하긴 하는데, 예, 여하튼 그렇고요.
또 아까 예, 예.
유영진, 예.
그렇죠. 막 물을 좀 씹어 먹어라. 뭐 이런 얘기 많이 들었던 것 같은데 말이죠.
유영진 선수는 아쉬움이 많이 남죠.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남자답게 잘생겼네요. 유영진 선수.
그러니까요. 김봉준을 보다가 이제 <laughs> 유영진을 보니까 특히나 더 그런 게 약간 좀 색채 대비 같은 이런 느낌으로, 예, 김봉준 선수의 빈성.
예.
어우, 야.
어우, 이걸 클로즈업을 하네요.
야, 이걸 이렇게 잡나요?
예, 굉장히 혐짤인데요, 혐짤 말 그대로.
예. 예.
왜 이렇게.
<laughs> 왜 자꾸 냄새를. 예,
그러니까요.
네.
이게 어쩌면 긴장됐을 때 그 긴장감을 풀어주기 위한 뭐 그런 거라고도 볼 수 있겠는데,
아, 그게 일종의 그 엄마 냄새.
네.
예.
예.
그리고 괜히 또 이 손가락에서 딱딱딱 소리 나게,
네.
네.
예, 저렇게 손 풀어주고 있고요.
예, 그 일종의 좀, 이 집중하기 전에 그 기본적으로 취하는 자세 같다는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
예. 예, 뭐 김명운 선수와의 대결에는 조금 힘들겠다라는 생각으로 조금은 까불까불하는 모습을 보였다면 지금은 좀 더 이게 이걸 진지하다고 해야 될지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네.
이게 뭔가 이게 자꾸 따라하고 싶게 만드는 이런 그 뭔가 김봉준 선수의 경기 시작 전에 예,
예.
네.
몸푸는 모습이네요.
아, 이게 뭐죠?
계속 냄새 맡는 거죠,
예.
예.
뭐.
예.
네.
저 뭔지 모르겠어요. 어떤 향기를 맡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향기, 자신의 냄새에 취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본인의 냄새에, 예, 본인의 어떤 냄새에 좀 취한 듯한 이런 느낌으로 지금 플레이에 좀 집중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 물 마시고, 콜라 먹고, 그 다음에 이제 냄새 맡고, 요렇게 이제 세 가지 트리로 지금은 예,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네, 거기다가 콜라 마시고, 냄새 맡고, 예.
김봉준 선수는요.
패턴화가 돼 있어요.
네.
예.
예.
그 야구 선수들도 그렇지 않습니까?
이게 원래 아, 그렇죠.
예, 타석에 이제 섰을 때 이제 그 타자 특유의 어쨌든 타격 준비 동작들이 있는데,
있어요, 있어요.
예, 오리궁뎅이 같은 것도
예.
네, 있죠.
있고, 예.
그렇죠. 그런데 이제 김봉준 선수는 본인의 어쨌든 경기 준비 전에 네, 이런 모습, 특유한 모습, 예, 특유의 모습이 있습니다.
네, 나오죠? 또 다시 한번 나오잖아요? 예, 특이하죠. 입 벌리죠?
예, 여기다 좀 입 주변을 이제 손으로 쓰다듬으면서 냄새 맡는 장면까지 나오죠?
네.
예.
<laughs>
자, 이제 좀 패턴대로 콜라 먹고, 조금 이따 물 마시고, 냄새
그렇습니다.
예.
맡고, 예, 아침 먹고 점심 먹고 저녁 먹듯이.
네. 자, 눈 비볐죠?
예, 설마 이건 아니겠지요?
예, 아니에요.
아,
예, 이건
네.
지금 무의식적으로 저도 눈을 긁었어요,
아니에요. 어우. 예,
예.
따라서.
그래요. 자, 그 사이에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두 선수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패자전 대결에 여러분의 큰 박수 시작합니다! 투혼에서 패자전 대결 시작됐지요. 프로토스 김봉준 선수입니다. 아, 김봉준 선수, 김택용 선수를 만나고 싶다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자, 이번 시즌 이 패자전 경기 패배하면 영원히 못 만나요.
그렇죠.
네.
나중에 이제 사석에서 만나는 거면 몰라도, 예, 경기장에서 만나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렇죠.
예.
제가 알고 있기로는 이 박상현 캐스터가 굉장히 비위가 약하거든요.
저 좀 많이 약해요.
그렇습니다. 이제 저희 이 대국민 스타리그에서 일하고 있는 남자 작가분이 하나가 있어요.
네. 네.
진모 작가라고.
네.
예, 그 작가분하고 이제 이 박상현 캐스터와 저와 셋이 저기 그 무슨 대학가 앞에
아, 예.
네.
그 축구 게임을 하러 많이 갔었잖아요.
아, 그렇죠. 많이 갔죠.
예, 그때 이제 들었었던 그 일화 중에 하나가 그 우리 진 작가가 그때 당시 그 바지를 살짝 내려 입는 이런 그 습관을 가지고 있었는데 거기에서 이제 살짝 보여진 그 진 작가의 몸을 보고 토했다라는 이런 느낌이, 예, 토했다라는 이런 얘기가,
네. 저는 진짜 제가 비위가 되게 약해요.
아, 좀 바지가 좀 너무 커서.
예. 아니, 그것뿐만 아니라 좀 잘 못 버텨요.
예. 예.
네.
예, 제가 아무리 이겨내보려고 애를 썼는데요.
예.
잘 못 버텨요.
근데 오늘은 잘 버티시네요.
예. 오늘 지금 힘들어요.
<laughs>
예, 지금 진짜 힘든데, 예, 오늘이 마지막으로 생각하고 진짜 열심히 중계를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이제 김봉준 선수의 얼굴이 클로즈업 됐을 때 약간 좀 속이 불편하지 않았을까, 뭐 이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었었는데 여하튼 간에 잘 이겨내셨던 걸로
네.
예.
보이고, 예.
저게 어쩌면 나쁜 버릇이거든요. 저도 어렸을 때 버릇이 계속 그 손목시계를 보는 버릇이 있었어요.
시계도 없는데
아니,
시계도 없는데요?
평생 시계를,
그러니까 어렸을 때 그 돌핀 있었지 않습니까? 돌핀. 그 전자시계.
아, 어렸을 땐 잘 살았군요.
그걸, 예, 그게 몇천 원이었던가 아무튼 그걸 선물 받았던가 뭐 했던 것 같은데 그걸 오락실에 가서 오락을 하는데 슈팅 게임을 하면은 집중을 해야 되는데 계속 시계를 보는 거예요.
네, 부자였네요. 몇만 원이었어요. 예.
그래서 제가 자꾸 죽고 했었던 그런 안 좋은 습관을 버리는데 몇 년이 걸렸습니다. 몇 년이.
그래서 이 김봉준 선수도 저런 안 좋은 그런 습관을 빨리 버리고, 이게 또 보기에도 사람들이 놀리잖아요, 자꾸. 김봉준 선수 그 개인 방송 가서 보면 막 놀리는 분들 되게 많단 말이에요, 그런
네.
네.
부분에서.
그런 걸 개의치 않은 이런 사람이기 때문에 아마 김봉준
예.
네.
선수의 어떤 저런 경기 시작 전에 습관은 고쳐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예.
네, 지금 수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계십니다. 어쩌라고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요.
네.
네.
다 하셨나요?
예, 진짜 뭐 <laughs> 어쩌라고가 많네요. 자, 그리고 이 도재욱 선수에게 코칭 받았던 것 중에 하나가 리버 좀 그만 써라.
네.
그리고 다른 지역 스타팅 포인트 같은데 pylon으로 입구 막지 마라. 그러면 뭐 dropship 같은 거 떨어지면 자신의 병력들이 못 들어가서 망하는 경우가 나오니까. 그리고 김봉준 선수가 이상하게도 리버를 많이 썼었는데 리버를 쓰지 말라고 코칭을 받았는데 그대로 따를진 또 봐야 합니다. 가장 많이 하는 패턴이 one gate dragoon의 확장, 그리고 뭐 리버 혹은 뭐 다크 뭐 이런 거였거든요.
네. 자, 그 가르침을 과연 받아들이고 이번 경기에서 테란이 꺾는 모습을 좀 보여줄지.
예. 이게 아무리 그 잘하는 사람이 뭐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하라 하더라도 그걸 다 받아들이는 거는 좀 무리도 있고, 그렇다고 다 잘 자라는 법은 없습니다. 자신의 장점은 남겨놓은 상태에서 받아들여야 되거든요.
네. 저 유영진 선수 이전 경기 참 아쉽죠. 그럼 밑그림은 기가 막히게 그렸습니다만 색칠하는 데 있어서 지금 문제가 발생해가지고 승리를 따지지 못했거든요. 거의 뭐 들어오는 공격까지 다 막아냈잖아요.
예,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시기에서의 그 상황 판단이 안 좋았던 게 문제였고,
들어갑니다.
네.
보죠.
빌드를 다 봤네요. 지금 팩토리 올라가는 타이밍이라든가 이런 것들까지.
그렇죠. 놓치지 말고 다 기억해야 돼요.
뭔가 이제 변수 없이 그냥 노멀하게 운영 형태로 가는구나라는 것을 김봉준 선수가 probe의 시간차 정찰을 통해서 확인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dragoon의 숫자를 뭐 기본적으로 압박용 dragoon을 채운 다음에 확장을 가져가는 게 보통 프로토스였다면, Dragoon의 숫자를 좀 최대한 그 적게 뽑아가면서 확장을 한 듯한 모습이고요.
네. 그렇죠. 자, 그래도 그 능력 있는 선수고요. 그 예전에 선수 생활까지 했다는 거는 기본기가 좀 있다는 얘기잖아요.
예, 아, dragoon을 계속 뽑았네요. 계속 지금 압박 나오는 dragoon의 숫자가 3개 정도 돼 보입니다.
네.
네. 리페어 가격이라도 좀 빼먹기 위해서 dragoon을 압박을 하기 위해서 지금은 전진 배치하고 있는 모습이죠.
예. 예, 사업 dragoon으로 3개 정도 됐을 때 이쪽에서 수리를 하게 만들겠다. 혹은 dragoon을 최대한 적게 뽑아주면서 앞마당을 빠르게 가져가 주면서 자원력에서 밀리지 않으려는 그런 움직임, 뭐 두 가지 정도로 지금 가를 수 있다면 지금은 dragoon을 계속 뽑아버렸습니다.
네.
네.
세개로 벙커 쪽으로 압박을 퍼붓고 있죠. 추가한개 더 내려옵니다만 일꾼 하나 들어가죠.
어?
보죠.
예, 다른 쪽을 보게 되면서 지금 완벽히 노출해버렸습니다.
예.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예, 이게 중요한 시기거든요.
예.
여기서 로보틱스에서 로보틱스는 봤는데 observer인지 혹은 뭐 리버인지 정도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시기인데,
네.
일단 뭐 패를 다 보여줬네요, 서로 간에.
오,
하나 잡기라도 해야죠.
Observatory.
응징해야죠. 오.
예, 선생님의 말씀대로 가는데요. 그렇다는 것은 추가 확장해주면서 중후반 운영을 하겠다라는 움직임으로 보여집니다.
네.
그렇죠. 김봉준 선수에게 약점이 운영이었거든요.
그렇죠. 좀 과감하게 뭔가 이제 상대방의 빌드도 보고 했으니까 트리플을 좀 일찍 시도를 해가면서 중반 이후에 힘을 더 폭발적으로 좀 키우게 될 것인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예, 어쨌든 상황에 맞춰서 정말 잘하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네.
그러니까 뭐 게이트를 기본적으로 몇 개 짓고 해야 뭐 테란 병력들 오는 거 혹시라도 나올 수 있는 거 막을 수 있다, 뭐 이런 게 아니라 어쨌든 상황을 확실히 알고 있는 상태에서 테란 병력이 적으니까 one gate, observer, 추가 확장, 그리고 이쪽에 pylon을 막으면 vulture 견제까지도 충분히 막겠지라는 판단하에 확장을 빠르게 빠르게 늘리고 있죠.
예. Vulture 추가 생산하고 있고 내려보냅니다. 게이트 늘리네요. 트리플 준비.
예, 그리고 나서 이제 병력을 꾸준히 뽑아주면서 뭐 observer가 아니라 arbiter를 주로 사용을 했었던 자, 김봉준 선수인데요. 근데 이게 제일 문제가 뭐냐면은 병력은 잔뜩 뽑아놨는데 어떻게 싸워야 이기는지를 모르는 경우가 있어요. 가장 큰 약점이었어요, 김봉준 선수의.
야,
그냥 어디 막 뭐 예를 들어서 탱크들이 막 저 강 있는데 좋은 위치에 배치가 돼 있다. 다 들어갑니다. 그리고 다 녹아버려요. 그게 김봉준 선수의 모습이었습니다, 예전에.
네.
문 안 열어주죠? 안 열어주죠?
뭐 지금까지는 아직 넥서스가 완성이 되어 있고 그다음에 probe가 많이 붙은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observer와 그다음에 가지고 있는 dragoon 중에서 한 요 정도까지만 내려오게 되면은 이쪽은 그냥 돌릴 수 있게 될 것 같고요.
예.
예, 유영진 선수도 상대방의 이후에 어쨌든 그 경기 운영 방식에 대해서 머릿속에 그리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멀티를 되게 빨리 따라갔어요. 예, 이런 것들을 프로토스가 지금 가지고 있는 dragoon과 그다음에 뭐 셔틀 하나 뽑고 그다음에 4게이트 완성됐으니까 zealot이 한 번 이제 생산이 되면은 모두 다 한 4기 정도 생산이 되지 않습니까? 그 zealot과 셔틀을 활용을 해서 지금 트리플을 봤다면은 트리플 지역 쪽을 빠르게 좀 압박을 해줄 필요도 있습니다. 탱크 소수에 의지해서 이쪽 지역을 돌리려고 하는 이건 욕심이거든요, 테란에.
그렇죠. 예, 어떻게든 그 추가 확장이 빠르다는 것을 아니까 나도 어떻게든 확장을 가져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테란이 저 9시 지역을 가져가긴 했는데 언덕이란 부담감은 있겠습니다만 뭐 셔틀 한기 정도 그리고 zealot들 활용해주면서 뭐 어느 정도 이득을 본다던가 하는 것들도 생각해 볼 수 있는 김봉준 선수고요.
네.
네.
안 그러면은 지금 타이밍에 테크를 그냥 확 올려버려야죠. Arbiter tech까지 빠르게 올려버리는 판단도 결국은 좀 큰 싸움을 하는 데 있어서는 유리한 구석이 있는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네. Vulture 두 개.
오, 자, 틈을 찾네요. 보통 이 아래쪽은 막는데 위쪽은 잘 안 막는 편이니까요.
네. 그래서 이제 다리 쪽까지 병력이 좀 나와 있어야죠, 김봉준 선수는.
저런 거에 안 당하려면은.
예, 그리고 테란의 진출 시기 자체는 observer로 팩토리 숫자 보면서 좀 조절을 좀 맞춰가고 있는 거죠, 자신이.
네. 그리고 트리플 지역 쪽으로 일찍 봤으면은 빠르게 arbiter tech를 타던가 아니면 추가적으로 멀티를 더하던가 둘 중에 하나의 판단이 됐었어야 되는데 어떤 걸 할까 김봉준 선수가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다가 이제서야 이제 arbiter를 뽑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게 저 세시 지역 가스를 좀 빠르게 가져가주면서 김봉준 선수의 욕심은 이상하게 미네랄 쪽에 많은 것 같더라고요. 특히 이 가스 유닛이라고 할 수 있는 저 observer를 보통은 중후반에 잘하는 프로토스들은 다 깔아놓잖아요.
예.
그리고 테란이 어느 쪽으로 올지, 어느 쪽에 견제가 올지, dropship이 올지, 혹은 틈을 찾는데 이 observer들을 활용을 하는데 안 뽑아요! 안 뽑아서 도재욱 선생께서 진짜 그 부분을 좀 강하게 어필을 했거든요.
근데 그렇죠.
옵저버! 많이 뽑아라!
여기 하나 있긴 해요.
좀 옵저버, 시청자들도 그래요. 옵저버, 속옵저버 하라고! 근데 이번엔 할까요, 과연?
자, 보면서 지금 맞춰나갈 수 있는 이 기본적인 부분이 옵저버죠.
예. 저기는 뭐 가스 제대로 안 먹겠다는 의미인데요.
<laughs> 예.
예.
예, 넥서스와 그 가스통 사이에다 포지를 그냥 지어버렸습니다.
예.
네.
이거, <laughs> 어쨌든, 이게 중후반 되면 가스가 필요하거든요.
예.
미네랄은 많아도 이게, 아무리 잘하는 프로게이머라 하더라도 자원이 어느 정도 남는 상황이 나와서, 어떻게, 이게 가스도 조절을 좀 해줘야 되는 건데.
그렇죠. 예. 보죠.
예, 가스 먹어야죠. 당연히 이제 arbiter도 뽑아야 되고, 예, 뭐 high templar도 여차하면은 생산해서 대규모 싸움에서 동원을 하는 것이 예, 대테란전 패턴 중에 하나인데,
<laughs> 예. 예. 이게 observer가 적어도 이 테란이 나오는 저 다리 쪽에도 하나 있어야 되고, 또 테란의 확장 지역에도 하나 있어야 되고, 이 중앙 쪽에도 미리미리 깔아놔야 이런 마인 매설 작업들을 미리미리 차단을 할 수 있는 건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많이 깔려있는 상황은 아니라 다행이고요.
예.
네, zealot이
자, 병력 내려옵니다.
자, 예, 셔틀이 오기를 기다리는 것 같아요.
없는데요.
셔틀이
네,
예, 셔틀이
활약을!
셔틀이 내려와서 유도, 오우.
왔군요. 자, zealot은 잘
자, dragoon이 녹기 전에!
예, 잡아주네, 잡아주네.
내렸어요. <laughs> zealot 되게 잘 내렸습니다.
우와!
zealot은
예.
자, 빈틈으로 내렸어.
엄청 잘 내렸어요.
대박.
네.
이거 잡아먹었어요.
여기에서 그냥 병력은 지금 zealot이 내려오기 때문에 다수의 탱크는 다 잡아먹었습니다.
예.
최악의 상황은 탱크는 엄청 남았는데 dragoon이 다 녹았을 때인데, 지금 뭐 적당히 좀 조절을 잘 해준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자, 가스 아직도 안 먹죠. 그리고 observer는 계속 나와야 되는데 아직까지 숫자가 지금 미니맵에 보면 노란색 점이 한 두 군데 있나요?
두 개 있죠.
예, 두 개, 딱 두 개.
<laughs> 예. 예. 안 먹어요, 가스를.
예.
지금 여기다가 지금 대놓고
여기는 뭐 가스를 아예 안 먹겠다라고 선언을 해버렸는데요.
네, 선언의 단식 토스.
예.
네.
이미 몸 안에 가스가 많이 있다라는 생각만 하고 있고, 예.
아, 그렇죠. 단식 투쟁 중이에요.
이게 밥을 먹더라도 반찬도 여러 가지 뭐 다양하게 먹어야 되는 건데, 그건 편식입니다, 편식.
예. <laughs> 그렇죠. 이건 편식도 아니고 단식이에요.
예, 단식.
<laughs> 이게 아예 안 먹잖아요.
예. 나는 김치 영원히 안 먹을 거야! 뭐 이런 느낌으로 한 가지를 빼놨어요.
예. 그렇죠.
그 몸에 좋은 김치를.
지금 이 단식 토스는 정말 오랜만에 보는데요.
그렇죠.
예.
예.
제 주변에 이제 김치 안 먹는 인물로는 이제 임성춘 해설이 유일합니다.
편식도 아니고. 예. 임성춘, 예.
예, 밥 먹는데 김치를 전혀 안 먹더라고요. 저는 원래 김치 안 먹어요.
예. 김치 진짜 싫어한다고.
예.
예, 라는 이야기를 제가 한 10년 전쯤에 들었었던 것
예.
예.
같아요.
10년 전이었죠.
예. 그런 저도 이제 맛있어 보이는 김치는 먹습니다.
네.
맛김치.
그리고 정말 진짜 살면서 여러 가지 식습관을 가진 여러 명의 이제 사람들을 만났는데 그 중에서 또 이상한 인물 중에 하나가 물을 안 먹는 사람이 있어요.
예, 성향이 있잖아요. 그런 김치도.
물을 안 먹어요?
예, 물을 한 통 사잖아요. 그러면은 1.5리터 한 통을 사서 한 달을 놔도 냉장고에 놔도 먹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김철민 캐스터라고요.
물을 안 먹어요?
물을 안 먹어요.
예.
그래, 건강하지 않습니다, 사람이. 그래서.
그럼 뭘 드세요?
예, 모르겠어요. 술을 먹어요, 그 대신. 네.
아, 막걸리 드신다고 이야기 들었습니다.
예, 항상 이제 요즘 막걸리 끊었다고 하는데 그래서 얼굴이 좀 좋아지긴 했어도 그 양반이 물을 안 먹습니다.
예. 네.
네.
예.
자, 12시에는 지금 vulture 견제 잘했고요.
자. 예, 이것도 한 9시 가기 전쯤에 옵저버 배치해놓고 중앙에도 배치해놓고 하면은 대충 보이거든요.
네.
vulture의 움직임이 어디 쪽으로 오는지 미리 보고 미리 대처를 할 수 있는 건데, 자, 조금씩 조금씩 부족함이 보여집니다. 네. 근데 병력의 숫자 zealot은
예, zealot이 많아요?
뭔가 잔뜩
역시
우와, 많이
뽑아놨는데,
예.
뽑았어요.
뭔가 잔뜩 뽑아놓기는 했는데 아주 효율적으로 이용하는 것 같지는
그렇죠.
예.
않습니다.
근데 산더미에요, zealot은.
이게 좀, 예, 지금 가스를 단식하다 보니까,
네.
예.
이 도재욱 선수에게 배운 거 맞기는 해요. 지금은 보니까 병력을
예,
예.
왕창 찍어놨는데, 예, 병력을 왕창 찍어놨는데 이길 것 같지가 않아요.
zealot만.
<laughs> 야, 저 되게 좀 곤혹스러운데요, 중계하는
그렇죠.
예.
입장에서.
그러니까 뒤늦게 지금 가스를 먹긴 먹는데 이게 3시를 먹은 지가 한참이 지난 것 같은데 이게 추가 확장이 조금은 늦다는 생각이 지금은 들고요.
네.
예, 아까 그 한타 싸움에서 좀 어느 정도 상대방의 탱크를 많이 잡아먹었을 때 12시를 당연히 완성시켰어야 됩니다. 그런데 그게 vulture에 당했었기 때문에 약간 추가 멀티가 조금은 늦거든요.
예.
그런데 12시 쪽을 정리하고, 12시 쪽을 정리하고 가스통을 지어놓긴 했네요.
예.
네, 지어놓았습니다. 그냥, 예.
예.
그냥,
먹을 의지는 있는 것 같아요.
예.
자, 여기에서, 자, 리콜!
와,
이게 특히
Zealot
리콜!
주특기거든요.
리콜!
김봉준 주특기.
와, 기가 막히네요!
근데 대부분은 실패로 돌아갔었는데
네.
네.
이게
자, 앞쪽에 마인이 전부 다 제거가
들어가나요?
예.
됐어요. 덕분에.
예, 마인 제거가 됐고.
이게 zealot이 아무것도 없는데 지금은 빼야 되는 타이밍.
오. 예.
이래서 이게 비효율적인 싸움이 되는데요.
그렇죠.
항상 이런 스토리였어요.
네.
예, 여기는 무덤이 됐습니다.
리콜은 멋지게 들어가는데 리콜 한 병력 다 죽고 dragoon 하나 되고
Stasis field를 쓰는 것이 아니라 리콜을 그냥 그 안에다가 써버렸네요.
예.
예.
뭐 어찌됐든 그 이후에 조금 더 이제 병력의 움직임이 유기적이었으면은 추가 이제 zealot들이 오면서 앞쪽에 마인이 버텨주지 않고 있는 탱크를 잡아먹을 수도 있었습니다만은 추가 병력이 약간 늦어서 상대방의 탱크가 남았고요.
예.
네.
이거를 김봉준 선수는 자신이 왜 테란전에 약한지를 이번 경기를 보면서 한번 좀 문제점을 찾아봐야 되겠습니다. 분명 이런저런 그 코칭도 받았고 연습도 굉장히 많이 했는데 왜 못 이기는지가 지금 보이네요. 일단 가스도 지금 뭔가 이게 <laughs> 뭔가 어설프게 채취를 하고 있고요.
이게, 각이, 이게, 아니,
예, 편해 보이지 않습니다.
예.
그렇죠.
가스도 먹어본 사람이 먹는다고요?
그 일종의 숟가락이 휘었어요.
예.
예, 퍼 먹어야 되는데요.
그러니까요. 좀
예.
자꾸 목에 걸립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색하게, 군대 이제 처음 가면은 즉각 식사 뭐 이런 거 하잖아요.
예.
<laughs> 그런 거 같은 자연스럽게 숟가락질을 하는 게 아니라, 네.
예. 아니, 저기, 예, 흰수저.
예.
예. 금수저도 아니고 흰수저.
<laughs> 피어버렸어요.
<laughs> 네.
이게 와, 뭐 오늘 어느 날 정보지만 뭐 해병대
자, 가스 먹는 게 좀 어색한 건 처음이네요.
아우.
출신이라고는 하는데
네.
예, 해병 출신인가요?
예, 예, 저 깜짝 놀랐습니다.
예. 예, 해병대 사병으로 복무를 했대요.
예. <laughs>
이 김봉준 선수가.
예.
예, 아우. 근데 좀, 이게 먹는 게, 예.
네.
예, 이게 무조건 12시도 빨랐어야 되고 이게 적당히 교환하면서 이게 zealot을 좀 퍼주고 탱크 잡고 더 많이 먹고 나오는 그 물량을 바탕으로 해서 이기는 게 프로토스인데 아까 그 김봉준 선수의 주특기인 리콜로 딱 병력 집어넣으면서 정면으로 들어가기, 이게 합이 진짜 잘 맞아야 되거든요.
네.
근데 이게 이미 녹아있고 zealot도 녹고 dragoon은 이제 상황 가서 빼야 되는데 안 빼잖아요.
그렇죠.
이제 테란 병력들이 2업이 된 상태로 무섭게 다가옵니다. 또 이게 시야확보 안 돼 있으니까 좋은 위치 다 잡아버리고, 자, 회심의 리콜.
네, 업그레이드. 리콜.
리콜!
자, 떨어지긴 잘 떨어졌는데, 자, 발을 묶는 역할까지 해야 되거든요.
네.
네.
자, 여기는 띄웠는데 6시 쪽에 command center가 지어지고 있어서 개의치 않고
어우.
예.
프로토스의 이쪽 확장기지를 깨고 내가 지금은 한타 싸움하면 무조건 이긴다라는 확신이 지금 있는
이건,
예.
상황이라
그렇죠.
아.
계속 올라갈 것 같습니다.
이 병력도 없고요. 먹은 게 없으니까. 이게 가스라도 빨리 먹었다면은 high templar라도 다수 좀 섞인 상태로 대박이라도 노릴 거고, 9시 견제가 차라리 빨랐더라면은 그쪽 신경 쓰느라 이렇게 공격도 못 왔을 텐데, 올라면 오고,
예. 리콜 공격을 통해서 경기가 안 끝나면은 상황이 이렇게 되는군요.
예.
네.
이것도, 예, 묶고, 여기서, 묶어놓고 여기서 이득을 봐야 됩니다.
자, stasis field. 네.
묶어놓고, 묶고 마는 게 아니라,
자, 묶어놓고 그 다음에 예, 병력들 더 내려와서 뒤쪽에 있는 그 탱크들까지 모두 다 잡아먹어야죠. 대충 여기서 빼면은
예. 그리고 이게 안쪽에 겨우 탈랑 2대 있는데, 옵저버가 없으니까,
예.
예, 몇 회인지 모르죠.
네.
예.
자, arbiter로 보고 가려준 상태에서
자,
예.
되게 꼼꼼하게 이쪽 지역까지는 오기는 했습니다.
예. 근데 저 오른쪽에 있는 탱크들은 또 부담이고 저것도 각개격파해야 되는데, 그래서 유영진 선수는 저런 병력들을 살리고 연계해서 프로토스의 병력들을 끊어먹을 생각해야 되는데, 어쨌든 자원 상황은 좀 더 좋다는 게 정말 그 테란 입장에선 기분 좋은 부분이고요.
어? 네.
예.
지금 이 센터 쪽에 구조물에 걸려갖고 병력이 못 나갔었는데 그 병력하고 살아남은 병력하고 합쳐가지고 <laughs> 12시 가면은 12시를 가거나 상대방 앞마당 다리 쪽에 진을 치면은 이게 반항할 게 없고 그러니까 수비할 게 없거든요.
둘 완료가 됐고요.
예. 자, 이것도 저 병력들이 오는 것도 뭐 없어요. 시야가 없어요.
예.
아무것도 없어요.
이거를 좀 받아칠 준비를 해야 되는데요.
네, 병력 올라온다라는 사실은 알았습니다.
예.
그쪽에 오는 루트에 옵저버가 하나는 있기는 있었거든요.
예.
근데 문제는 시야가 있어도 병력이 없어요. 병력이 있을 때는 시야가 없고요.
예.
예.
시야가 없을 때는 뭐, 그러니까 병력이 있으면 시야가 없고, 예, 각각 정말 필요하게, 예,
그 뭐 다 없네요. 예. 예. 뭐가 있어요, 그럼?
그러니까
아무것도 남은 게 없다라는
예.
이게 완벽하게 맞아 떨어져야 이길 수 있는 거거든요, 경기는.
이야기죠.
예.
병력도 있고 시야도 있을 때 완벽한 한타가 나오는 건데 뭔가 하나가 있으면 하나가 없는 이런 상황이 만들어진다라는 게 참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이래서 어렸을 때 그 선생님 말씀을 잘 들어야 된다 이랬잖아요.
아, 이거 어떡하죠?
아, 제가 그냥 김봉준 선수의 아프리카 방송을 봐도 아, 이 부분을 테란에게 조심해야 되겠구나라는 걸 배웠는데 저도 본인이 그거를 아직까지 머릿속에 그 각인을 못 시켰다는 건 그것은 결국 이렇게 패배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 예, 계속 압박이 들어옵니다. 병력 숫자는 많이 줄었지요?
예, 그리고 또 이 역시 그 유영진 선수가 이 현역 시절에 그 활동을 했던 때에 크게 가진 못했습니다만 반짝 한번 했습니다만은 그 이후에 그 큰 활약은 못했었는데 오늘만큼은 패자전이긴 하지만 예, 확실한 그 테란의 메카닉 운영을 보여줍니다.
예.
네.
김봉준 선수 만나서요.
되게 안정지향적으로 유영진 선수가 플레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유영진 선수 정도의 어떤 성향을 가진 테란을 만나면 과감한 확장, 이런 것들이 더 특효약이 될 수 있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일단 뭐, 예, GG.
GG.
GG! 자, 꿈을 이루기 위해서 대국민 스타리그에 도전하였습니다만 유영진 선수를 넘어서지 못하고 탈락을 하게 되는 김봉준 선수의 광탈이네요.
예, 신사 그리고 또 이 무맨과의 그런 대결이었었는데 결국엔 신사의 승리로 돌아갔습니다.
네.
무 좀 닮았죠? 예, 귀엽귀엽, 좀 귀염귀염 하고요. 아무 반응이 없네요. 좀 귀엽지 않나요?
좋아하세요?
예. <laughs>
<laughs> 예. 아, 정말 궁금해가지고요, 개인적으로는. 저는 뭐 취향을 존중하니까요.
여러 가지로 뭐, 그래도 경기에서 패배하고 난 이후에 김봉준 선수의 얼굴에서는 굉장히 아쉬워하는 모습이 좀 많이 보이네요. 예, 확실히 뭐 김봉준 선수가 같은 종족전 아니면은 좀 자신 없어하는 모습이 있었다고 하더라도 사실 말뿐이었을 겁니다, 아마. 예, 게이머까지 했었던 이런 선수라면은 분명히 이제 더, 조지명식까지 그래도 올라가서, 뭔가 이제 자신의 플레이를, 자신의, 어이구, 예.
네. 어이구.
아우, 드랍이, 예, 할 말을 잃었는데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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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빨리 나가, 빨리 나가, 예.
네.
잠깐만요. 임성춘에서 나갔습니다. 자, 임성춘이 나갔어요. 저 어디 갔죠?
네.
예, 뭐, 중계중에 나가나요?
오, 왜, 네.
왜 나가요? 왜 나가요? 왜 나가요? 이거 뭐예요? 뭐예요? 왜 나가요?
노출.
아, 노출, 아!
아, 이거 노출이 너무 좀 심한 것 같아서요.
예. 아, 저희 임성춘 해설위원은 노출 알러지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예, 이거
특히나, 뭐, 이제 남성의 노출 이런 것들은 너무나도 싫어하죠.
예, 저 깜짝 놀랐습니다.
예. 네.
이게, 좀 싫어하는 거 아까 있다고 하셨잖아요. 지저분한 거. 근데 저런 노출을 또 제가 또 <laughs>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예.
그래서, 좀 채워주려고 하는데, 근데 좀 이해도 가더라고요.
아, 그래서. 네.
자켓이 좀 안 잠기더라고요.
아.
예, 죄송합니다.
네.
제가 확실히 좀 잠가주고 오려고 했었는데. <laughs>
네. 앞으로도, 그 뻥 뚫린 가슴, 잘 잠가주시길 부탁드릴게요.
예.